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요, 제가 부계로 들어올 건데, 부계로 들어가서 3대3 모드 해가지고 3대3 모드에서 역달을 받을 짓만 하는 트롤링을 한번 해보면서 역달을 날릴지 안 날릴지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지? 우선 그 전에 제가 떨구지 않을 것들만 남겨두고 제가 한번 떨굴 것들을 생각해 보도록 하죠. 떨굴 게 뭐가 있을까요? 대릴? 그래, 대릴 해보자. 자, 들어갑시다. 트롤 야무지게 해도록 하겠어요. 야무지게. 모티스 상대해야 되지만 에모 날려주면서 트롤 해주고 남탓 해주겠습니다. 아, 저걸 막네? 아, 까비. 아, 반응을 안 하네? 왜 반응을 안 하지? 아, 아무 반응이 없네요. 어? 야, 이건 모티스가 트롤 했는데? 이건 모티스가 트롤 했는데요? 우네? 먼저 다 맞춘다는 느낌으로? 또 트롤 했는데 왜? 나 분명 트롤하고 있었는데 이상하다. 아니, 심지어 good? 아니.
때문에 아주 감사히 받겠습니다. 어? 전설? 저희 이 트롤 보여줬는데 과연 좋은 보상이 줄까요? 과연 트롤한 보상은? 에헤이, 에이, 그러면 안 되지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